두 번째 테스트에서 빛난 요키시. 국민타자가 말하는 숨겨진 진실. 두산 베어스의 투수 딜레마, 요키시 인상적이나 결정은 여전히 복잡. 두산 베어스는 갑작스러운 투수 위기에 직면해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주전 외국인 투수 브랜든 와델이 어깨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팀은 긴급히 단기 대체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이에 케이비오 리그 베테랑인 요키시가 베어스를 위한 두 번째 트라이아웃을 막 마쳤습니다. 칠월 삼일 요키시는 경기도 이천의 베어스 파크에서 자신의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라이브 피칭 세션에서 그는 마흔다섯 개의 공을 던져 최고 구속 백사십삼 킬로미터 퍼 아워, 팔십구 마일 퍼 아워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유월 삼십일 첫 테스트와 비슷한 성과로 일관된 투구를 보여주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에서 다섯 시즌 동안 오십육 승을 기록한 요키시의 인상적인 케이비오 경력은 그를 매력적인 옵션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이승엽 감독이 이끄는 베어스 경영진은 신중한 결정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 감독은 요키시의 성과에 대해 최고로 봐야 할 것 같다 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요키시가 압도적인 구속으로 유명하지는 않지만 그의 효과는 공의 움직임과 제구력에서 나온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요키시가 일 년간 경쟁적인 경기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한 우려가 남아 있습니다. 베어스는 또한 최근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육 주간의 활약을 마친 시라카와 케이를 고려 중입니다. 시라카와의 짧은 케이비오 경험은 두산의 고민에 또 다른 층위를 더합니다. 이승엽 감독은 결정이 단순히 투구 능력을 넘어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선 경기 외적인 문제들을 살펴보고 이번 주까지 신중히 생각해볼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러한 외부 요인에는 비자 처리 시간과 웨이버 시스템이 포함되며 이로 인해 두산이 계약을 확정하기 전에 하위권 팀들이 선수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상황의 긴급성은 와델의 부상에서 비롯됩니다. 세 시즌 동안 이십삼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팔로 두산 로테이션의 중심이 된 이 미국인 투수는 유월 이십사일 어깨 통증을 느낀 후 로스터에서 제외되었습니다. 회복이 잘 진행되고 있지만 팀은 그가 마운드에 복귀하기까지 육 대 칠 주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 잠재적 대체 선수를 비교하면 요키시의 풍부한 케이비오 경험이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그의 긴 공백기는 경기 감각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반면 시라카와는 최근 경기 경험이 있지만 타선을 여러 번 상대할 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 감독은 두 투수의 장단점을 인정했습니다. 요키시에 대해 그는 작년에 키움을 떠난 후 팀이 없어서 실전 감각이 부족하다. 센터에서 혼자 운동했지만 그게 문제였다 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이 감독은 요키시의 신체 상태와 투구 메커니즘이 양호하다는 보고에 고무되었습니다.
베어스는 또한 각 투수가 케이비오의 자동 볼스트라이크 시스템, 에이비에스에 얼마나 빨리 적응할 수 있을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감독은 요키시의 이전 케이비오 경험과 강한 제구력을 언급하며 그의 적응 능력에 대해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브랜든 와델의 건강 회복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도 결정에 또 다른 변수를 추가합니다. 브랜든의 회복이 빠르다고 이 감독은 전했습니다. 원래 삼 주 후에 재검진을 받을 예정이었지만 상태가 좋다고 해서 더 일찍 검사를 받았습니다. 두산이 이 중요한 결정을 고심하면서 그들은 즉각적인 필요와 장기적인 전략 사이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앞으로 몇 주간의 팀 성적이 이 선택에 달려있어 이는 그들의 시즌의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베어스의 딜레마는 경기장에서의 성과가 행정적 도전과 전략적 선견지명과 교차하는 프로 야구팀 운영의 복잡성을 부각시킵니다. 그들이 결정 시한에 다가감에 따라 케이비오의 모든 시선은 두산이 어떤 길을 선택하고 그것이 높은 경쟁력을 가진 리그에서 성공을 추구하는 그들의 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두산 베어스의 현재 투수 딜레마는 현대 시대의 프로 야구팀이 직면한 다면적인 도전을 잘 보여줍니다. 요키시와 시라카와 케이 사이의 결정은 단순히 최고의 투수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경기장 안팎의 수많은 요인들을 포함하는 복잡한 계산입니다. 이 상황은 몇 가지 핵심 포인트를 부각시킵니다. 외국인 선수와 관련하여 특히 팀 로스터의 깊이의 중요성, 선수 평가에 있어 경험과 현재 폼 사이의 섬세한 균형, 비자 처리와 같은 행정적 문제가 스포츠 운영에 미치는 영향, 자동 볼스트라이크 시스템과 같은 첨단 기술이 선수 적합성을 형성하는 데 미치는 역할, 예상치 못한 부상에 대응하는 신속하면서도 철저한 의사결정의 필요성. 더불어 이 시나리오는 팀들이 국제 선수 시장을 탐색하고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과 경험에 적응해야 하는 현대 야구의 글로벌한 특성을 강조합니다. 베어스가 결정에 접근함에 따라 그들의 과정은 운동성과 전략적 계획, 행정적 통찰력 사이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보여주는 스포츠 경영의 사례 연구 역할을 합니다. 궁극적으로 이 결정의 결과는 베어스의 시즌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즉각적인 성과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들과 다른 케이비오 팀들이 유사한 상황에 어떻게 접근할지에 대한 선례를 남길 수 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의 이 에피소드는 프로스포츠에서 성공이 경기장에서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내려지는 중요한 결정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팬들과 관찰자들로서 우리는 모든 결정이 팀의 운명에 중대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복잡한 스포츠 경영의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기사네요. 두산 베어스의 현재 상황이 정말 복잡하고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요키시 선수의 경험은 분명 큰 자산이 될 수 있지만 일 년간 경기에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걱정이 됩니다. 시라카와 선수의 최근 경기 경험도 무시할 수 없겠네요. 어떤 결정을 내리든 팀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베어스가 좋은 선택을 하길 바랍니다. 요키시 선수를 다시 케이비오 리그에서 볼 수 있다면 정말 반가울 것 같아요. 그의 안정된 제구력과 경기 경험은 두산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기 감각이 떨어진 점도 고려해야 할 것 같네요. 시라카와 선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만 짧은 케이비오 경험이 조금 불안합니다. 두산 베어스가 신중하게 판단해서 좋은 결정을 내리길 바랍니다. 두산 베어스의 현재 상황이 정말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와델 선수의 부상이 팀에 큰 타격을 주었지만 요키시 선수와 시라카와 선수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것도 쉽지 않은 결정이겠죠. 요키시 선수의 케이비오 리그 경험은 큰 장점이지만 긴 공백기가 걱정됩니다. 시라카와 선수는 최근 경기 경험이 있지만 성과가 일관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두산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궁금하네요. 이 기사를 읽으면서 두산 베어스의 투수 딜레마가 얼마나 복잡한지 느껴졌습니다. 요키시 선수는 분명히 좋은 선택일 수 있지만 일 년간 경기에 나오지 않았다는 점은 큰 리스크인 것 같아요. 시라카와 선수는 최근 경기 경험이 있지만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는 점이 불안합니다. 이승엽 감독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정말 기대됩니다. 두산 베어스, 화이팅! 두산 베어스의 상황을 이렇게 자세히 다룬 기사를 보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요키시 선수와 시라카와 선수 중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정말 고민될 것 같네요. 요키시 선수의 케이비오 리그 경험은 큰 장점이지만 경기 감각이 떨어졌을 가능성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시라카와 선수는 최근 경기 경험이 있지만 성과가 일관되지 않았던 점이 걱정이네요. 두산 베어스가 현명한 결정을 내리길 기대합니다.